4절에서 보듯이 바울이 그들에게 직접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음을 전파하면서 그들에게까지 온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고린도 교회를 세운 장본인이 바울이죠. 또 그들을 가르쳤죠. 고린도전서 4장 15절에서는 바울이 복음을 통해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을 낳은 그들의 영적인 아버지라고까지 말합니다. 따라서 바울의 자랑은 다른 사람들이 수고한 것을 가지고 정도를 넘어서 하는 자랑이 아니었습니다. 만약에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세우지 않았다면, 다른 어떤 사도가 세웠다면 바울은 이렇게까지 편지 않았을 것이죠. 다만 바울이 그들에게 바라는 한 가지 바람과 희망이 있다면 고린도 교회 안에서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고린도 교회 안에서 그 영역을 크게 확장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렇게 하려는 목적이 뭡니까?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놓은 것으로 자랑하고 싶은 욕망 때문입니까? 아니에요. 단 한 가지예요. 그들의 영역을 넘어서 그들의 도움을 기반으로 다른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전하고 싶을 뿐인 것이죠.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그들의 영역을 넘어서 로마 그리고 스페인에까지 가서 마음껏 복음을 전하렸던 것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소 목사님께서 구축해 놓은 이 사역에서 제가 멈추지 않으려는 것은 뭐냐면, 이소 목사님의 유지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 한글 킹제임스 성경을 최종으로 확산시키는 것이고 진리의 시를 확산시키는 것이고 이 나라 이민족을 주님께 이어가야 되잖아요. 이것이 아직 완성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자, 그것을 하기 위해서 이 사역의 영역을 확장시키려 하는 것이에요. 가만히 있어도 되겠습니까? 가만히 우리가 있으면서 지역교회를 세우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되겠습니까? 지금까지 한 것에 대해 만족해하면서 여기까지가 좋사오니 이러면서 할까요? 그게 아니잖아요. 우리에게는 아직 우리가 해야 할 목표가 남아있는 거예요. 이소 목사님 이후에 남아있는 사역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는 그러한 사역의 범위를 더 확장시킬 뿐이에요. 그래서 KBBS를 한 것이고 지역교회를 세우기 노력하는 것이고 그리고 한 해에 3번씩 순회설교를 가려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저라고 피곤하지 않겠고 저라고 힘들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의 상황에서는. 만약에 누군가가 사역하다가 너무 피곤해서 나 그만할래 이랬다면 우리의 사역 진짜 끝났어요. 이승호 목사님도 그러지 않으셨고 제가 배운 것도 그런 부분이고 또 제가 하고자 하는 것도 바로 그 부분입니다. 뭐 저 다음에 누군가 또 세운다면 마찬가지로 해야 되는 것이에요. 왜냐? 아직은 우리의 목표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